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숨은 맛집을 찾고 있는 대한민국 숨은 맛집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랜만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오늘 찾은 숨은 맛집 정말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저장하기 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여러분들 대한민국 거의 탑 관광지죠. 사천으로 왔습니다. 여러분들 사천으로 왔는데 사천에 뭐 케이블카도 많고 뭐 먹거리, 볼거리 이런 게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또 남해를 또 가야 되는 또 지나치는 또 그 거리기 때문에 저도 굉장히 또 사천을 자주 오곤 합니다, 여러분들. 근데 사천에 오면 여러분들이 뭘 먹어야 될지 많이들 고민들 하고 계실 겁니다. 그리고 검색 또한 많이들 하실 텐데 오늘 이 거래처, 이 업체 제가 사장님한테 정말 부탁 부탁해서 또 이렇게 촬영을 또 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사천 300도씨 해물갈비 사천점입니다, 여러분들. 와, 진짜 여러분들 가게 분위기 자체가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그래서 좀 특별한 날 아니면 가족들이랑 모임, 단체 회식, 가게 자체가 한 90명 정도 들어올 수 있는 큰 가게입니다. 그리고 관광버스라든지 주차장 완비가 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천 여행객이 있으시다면 이 해물갈비 한 번만 드시러 오십시오. 굉장히 장난 아니야. 금액적인 부분도 제가 지금 해물 등갈비찜 2인에 56,000원, 3인에 75,000원, 4인에 89,000원이거든요. 이게 대표 메뉴야. 근데 이뿐만 아니라 뭐 왕갈비 해물전골, 뭐 해물 연포탕, 뭐 낙지볶음, 뭐 해물뚝배기 뭐 이런 것도 지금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여러분들 드시고 싶은 거 한번 드셔봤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여러분들 와 미쳤다. 이 봐봐. 오, 요 찜도 봐봐. 요 다 잘라준다고 하거든요. 제가 한번 사장님 좀 불러보겠습니다. 전복까지 있습니다. 사장님, 와, 여러분들 전복 미쳤다, 미쳤다. 좋아요. 또 이런 거 손질 못 하시는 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다 이렇게 잘라주니까 그리고 여러분들 또 사천 같은 이런 관광지에 왔으면 요 정도는 또 먹고 가야지. 먹고 가야 또 여러분들 또 추억이 또 남지 않겠습니까? 내가 봤을 때 요게 진짜 사천에 여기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사천에 딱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오셔서 꼭 드셔보시길. 그리고 맵기 조절 가능하거든요. 매운 거 좀 좋아하시는 분들은 좀 맵게 해달라 하시면 되는 거고, 안 되면 좀 적게, 덜 맵게 해달라 하세요. 아, 딱 봐도 여러분들 고기가 굉장히 부드러워 보여요. 여러분들 다 잘랐습니다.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긴 말 안 하겠습니다. 진짜로. 자, 갈비 갑니다. 일단 냄새 전혀 안 나요. 와. <laughs> 미쳤다. 안에 떡. 낙지. 맛있어. 요 등갈비랑 낙지랑 같이 해가지고 하나도 안 퍽퍽해. 쫄깃쫄깃하면서 굉장히 부드럽고 낙지랑 굉장히 잘 어울리네. 안에 또 야채도 많이 있거든요. 야채랑 잘 어울려. 그리고 여러분들 전복. 맛있어. 자, 반찬 한번 먹어볼게요. 반찬도 사서 쓰는 거 하나도 없습니다. 다 직접 가게에서 만드는 거기 때문에. 맛있다. 샐러드. 여자친구랑 무조건입니다, 여러분들. 진짜로. 나중에 여기에 이제 밥까지 볶아 먹고 이러면 진짜 대박이겠죠. 감자. 아, 맛있다. 아, 양념이, 어우, 여러분들 새우 엄청 크죠? 와, 안에 무슨, 와, 와, 고기가 진짜 많이 들어가 있네. 여러분들 이거는 관광지 치고 여러분들 혜자입니다, 혜자. 막 양이 부족하거나 떠내기 장사거나 이게 아니야. 사장님 마인드 자체가 진짜 손님분들한테 진짜 잘해줘.
맛있어. 아, 여러분들 제가 지금 먹으면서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 맛있는 거 먹으면 생각나잖아. 맛있어. 아, 양념 진짜 맛있네. 그리고 굉장히 푸짐합니다. 이건 여러분들이 오셔서 한번 느껴봐야 돼. 약간 그런 거 있잖아. 막 친구들한테 나 사천으로 여행 가는데 하면 야 거기는 꼭 가봐봐 하는 그런 집 있잖아. 그 정도야. 그 정도야, 그 정도. 사천으로 여행 가면 300도씨 해물갈비는 꼭 가야 되는 곳.
아, 고기 진짜 부드럽다.
시켰습니다.
와.
자, 흰 쌀밥 위에 와, 이거 진짜 이건 진짜 거의 사양감이야, 여러분들. 자, 그 양념 쫙 올리고 그대로 살짝 들어 올려. 안 비비고 여러분들. 요런 느낌. 요런 느낌으로. 와, 이건 밥 필수다. 너무, 너무 맛있다. 와, 밥도 맛있네. 밥도 쌀 좋은 쌀 쓰네. 어우, 맛있다. 자, 여러분들 흰 쌀밥 위에 요거 등갈비 싹 올려서 요거 여러분들. 맛있다. 다음 밥이랑 싹 비벼. 싹 비벼서 요런 느낌. 와. 와. 성인 남자 기준 공깃밥 두 공기는 무조건 먹을 겁니다. 장담합니다. 이거는 한 공기로 안 돼. 무조건 두 공기는 때려야 돼.
아, 맛있다. 근데 여기 양념에 볶음밥까지 해 먹으면 아, 난리겠다. 그 어떠한 볶음밥이 대결을 하러 와도 이거 양념이 안 될 것 같은데. 아, 진짜 우리 엄마가 진짜 좋아하겠다. 어른들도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젊은 애들도. 왜냐면 밥을 비볐는데 이게 막 자극적이게 느껴지는 게 전혀 없어요, 여러분들. 그냥 굉장히 맛있는 양념에 부드럽게 넘어가. 이게 너무 좋다는 거예요, 내 말은. 아마 제가 무슨 얘기하는지 아마 공감 가시는 분들이 있을 거야. 이 부드러운 양념. 자극적인 게 하나도 없는. 아, 맛있네요. 그냥. 아우. 여러분들 나 다음에 또 올 거야. 진짜로. 그때는 혼자서 말고 같이 와야 돼. 이거는 알려야 돼. 와, 맛있다. 진짜 여러분들 저 믿고 진짜 한 번만 와줘, 한 번만. 알리고 싶어서 그래. 아, 내가 막 가장 광고 뭐 이런 게 아니라 맛있어, 진짜. 그 이상 뭐 할 말이 거의 뭐 더 있어요, 여러분들. 진짜. 맛없다는 사람 없을걸요? 진짜 장담한다. 괜찮아. 아, 이거 요물이네. 맛있다. 어떻게 이런 양념을 하지? 그리고 살짝 매콤함이 싹 올라오니까는 하나도 느끼한 것도 없고 물리지도 않아. 진짜 너무 잘 먹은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 아, 덕분에 또 이렇게 배 터지게 먹었습니다, 여러분들. 말 길게 안 하겠습니다. 사천에 살고 계시는 분들, 사천으로 여행객이 있으신 분들, 남해 쪽에 살고 계시는 분들, 남해 쪽으로 여행객이 있으신 분들, 진주에 살고 계신 분들도 이 사천 300도 해물갈비 사천점입니다, 여러분들. 이게 체인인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지금 촬영한 곳은 사천점입니다, 여러분들. 혹여나 제 영상을 보시고 뭐 다른 점에 가셨는데 뭐 어쩌고 저쩌고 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 왜냐면 여러분들 손맛이 있잖아, 손맛이. 그래서 몰라, 다른 데는 어떤지 모르겠어. 근데 제가 촬영한 이 사천점만큼은 나 여러분들한테 자신 있게 외치겠습니다. 그냥 편하게 오십시오. 맛집입니다. 돈이 안 아깝습니다. 오히려 감사합니다 하고 여러분들이 아마 나갈 겁니다. 아마 주차장 완비, 단체석 완비, 깔끔 청결 모든 걸 다 갖춘 곳입니다. 고급스럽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굉장히 비싸거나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아무쪼록 여러분들도 아마 저랑 똑같은 마음을 아마 그런 생각 하실 거예요. 아마 긴 말 안 할게요. 아무쪼록 꼭 기회가 되신다면 요 해물갈비 한번 드셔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오늘도 여러분들 때문에 이렇게 숨은 맛집 찾아서 너무나 행복하고요. 다음에도 다른 숨은 맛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